보이세요? 서로 꼬아서 뜨겁게 했다가 식혔다가 똥똥똥똥 이렇게, 그 다음에 다 말리고 마지막에 그냥 얘네들 이렇게 가마 없어졌죠? 이제 제일 무난한 방법은 지그재그 가르마. 바뀌었어, 바뀌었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꼼나나 박재입니다. 지난주에 구독자 2만 명 돌파 저 이벤트 진행했었잖아요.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하고요. 금요일까지만 댓글 받고 마감하고 그 중에서 제가 두 분 뽑아가지고 makeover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 고객님이 이렇게 가르마가 너무 길어요. 이거 첫 번째, 가르마 너무 바꾸고 싶은데 어떻게 바꿔야 돼요? 저의 노하우와 여러 가지로 들었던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엄청 오랫동안 저는 이 가르마 변함이 없어요. 또 심지어 가르마가 여기서부터 거의 정수리까지 쭉 진행이 돼 있어요. 우리 예뻐서 크게 영향은 안 미치는데 되게 길거나 아니면 시선이 좀 분산되길 바라시는 분들은 오히려 가르마가 길면 가르마로 시선이 되게 많이 가는 거예요. 쫙 나뉘는 게 좀 없어지길 원한다 라는 분들을 위해서 뿌리만 살짝 꼬세요. 그 다음에 얘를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항상 따뜻하게 하고 나서는 식을 때까지 잠깐 기다리셔야 돼요. 똥똥똥똥 이렇게 뿌리만 딱 트위스트로 꼬는 거예요. 트위스트, 역시 트위스트로 꼬아서 뜨겁게. 그럼 이제 여기 엄청 두꺼웠던 가르마 기억하시죠? 얘네들이 어떻게 됐나 한번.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당연히 볼륨도 사는 거예요. 이제 뿌리를 건드려주니까. 앞머리까지 가르마가 쭉 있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그럼 찍찍이에다가 물을 뿌리셔도 되고 두피에다 물을 뿌리셔도 되는데, 얘네들을 샴푸하고 나서 먼저 뿌리에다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그 다음에 다 말리고 마지막에 그냥 얘네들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없어졌죠. 그래서 마른 상태에서 하면 한계가 있는데 제가 그래도 모발의 수분이 한 10%? 제일 무난한 방법은 지그재그 가르마. 자연스럽게 아주 너무 강하지 않게 세지 않게 자연스럽게 지그재그 가르마 타면 가르마가 명확하게 보여지지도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볼륨은 또 살릴 수 있거든요. 이게 뭐 가장 무난한 방법이에요, 사실. 색깔 있는 헤어 쿠션이나 아니면 섀도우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는 뭐 브러쉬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요런데 갈라지는 부분에다가 살짝 이렇게 칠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자연스럽게 너무 이렇게 쫙 갈라지는 가르마 없앨 수 있는.
가르마 방향을 사실 바꿔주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요. <laughs> 저도 항상 꼬리빗으로 이렇게 거꾸로 내가 원래 나눴던 방향 말고 다른 방향으로 갈라지지 않을 방향으로 꺾어준 다음에 핀컬핀 같은 걸로 좀 꽂아주세요. 좀 꽂아서 가르마 없애는 방향으로 가르마를 바꾸시고, 그다음에 이런 핀컬핀 같은 걸로 이렇게 꽂아주시는 거예요. 모발을 이거 좀 장기간이 필요해요. 한 몇 주? 모발이 좀 자라날 때까지. 어쨌든 단 2주라도 길러야지 0.5mm라도 자라는 거거든요. 머리를 첫 말릴 때가 가장 중요해요. 두피가 있으면 모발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 그 모발의 방향성은 내가 조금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미 길이 들어져서 그러니까 그 길이 들어진 거를 바꿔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분무기 뿌려서 말리실 때, 애초 말리실 때 거꾸로 계속 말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쉬운 거는 지그재그 파팅, 섀도우나 여러 가지 헤어 쿠션을 사용해서 좀 가려주는 방법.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여기에다가 분무해가지고 이렇게 지그재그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꼭 거기를 움직이신 다음에 드라이기로 말려주고, 그 다음에 볼륨 있게 그냥 빼주는 방법. 얘는 오른쪽으로 나고 얘는 왼쪽으로 난 거잖아요. 얘네들이 이렇게 크로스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트위스트로 꼬아가지고 뜨겁게 한 다음에 항상 식혀가지고 빼주는 거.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해서 저희가 해봤죠, 오늘. 아예 가마를 바꾸려면 내가 오른쪽으로 자랐으면 왼쪽으로 바꾸게 하려면 한 2주 정도는 방향을 틀어서 이걸로 꽂아서 좀 잠들 때까지 밤에 꼭 머리를 감고, 오늘 당장 내가 바꾸고 싶어 라고 하면 여기 분무기 첫 말릴 때 완전히 반대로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말려주면서 여러분들이 스타일링 하시면 편안하게 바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작은 차이겠지만 가르마가 사실 엄청 중요하잖아요. 제가 어떤 얼굴형에 어떤 가르마가 잘 어울린다는 영상은 찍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것도 참고하시고 가르마도 예쁘게 타셔가지고 더더더 예뻐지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